2026년 1월 10일 코스닥 시장이 로봇 협동로봇 무인물류 테마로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KH바텍의 레인보우로보틱스 협동로봇 외장 케이스 부품 53종 공급 계약 공시가 불씨가 되어 관련 중소형주들이 대거 상한가 행진을 펼쳤어요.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삼성전자 최대 주주 지분 35% 편입 이후 협동로봇 양산 본격화 국면에 들어섰고, 글로벌 협동로봇 시장은 2025년 약 19억 달러에서 2030년 48.8억 달러로 연평균 20% 이상 폭발적 성장 전망입니다. 한국도 삼성, 현대두산 등 대기업이 로봇에 올인하면서 부품 자동화 공급망 전체가 들썩이고 있어요. 오늘 상한가 종목 대부분 저가중 소형주라 개인 매수세가 미친 듯이 몰렸지만 테마 순환 속 과열 조정 리스크도 크니 조심하세요. 아래는 거래량 상한가 기준 상한가 상승률 상위 10종목을 1위부터 순서대로 자세히 풀어 설명한 버전입니다. 1위 KH바텍 29.96% 상한가 테마 대장주. KH바텍은 오늘 시장의 절대 주인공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와 협동로봇 RB 시리즈 8종 전 모델 외장 케이스 부품 총 53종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가 아침부터 터지면서 상한가 직행했어요. 이 계약은 지난해 1월과 10월에 이어진 추가 수주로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파트너십임을 보여줍니다. KH바텍의 강점인 소형 정밀 다이캐스팅 기술 ALSUSTI 초정밀 가공을 활용해 로봇 외장 MAIN 하우징과 커버 등을 공급 중이에요. 기존 폴더블 스마트폰 힌지 사업에서 쌓은 정밀 부품 노하우를 로봇 분야로 그대로 확장한 케이스라 시장에서 KH바텍 로봇 사업 본격화 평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은 부품 공급 감속기 등 구동 부품 로봇 전체 조립까지 단계 확대라고 밝혔고, 레인보우로보틱스 RB20 적재량 20kg 등 고성능 모델에 적용되면서 중장기 매출 기여도가 급증할 전망입니다. 네이버 토론방은 KH바텍 진짜 대박 수주 레인보우로보틱스 동반 상한 로봇 부품 대장 확정으로 난리법석이에요. 삼성전자 자회사 레인보우로보틱스와의 연결고리로 장기 성장 스토리가 탄탄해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2위 러셀 29.96% 상한가. 러셀은 자회사 러셀로보틱스를 통해 무인 지게차 AGV Automated Guided Vehicle와 무인물류 로봇 공급을 확대 중인데, 오늘 로봇 테마 전체 폭발 속에서 실질 사업 연계성이 가장 강하게 부각됐어요. 물류 자동화 무인화 수요가 폭증하면서 기업 창고물류센터 도입 사례가 급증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CES 2026 수상 등 그룹 전체 로봇 붐에 동참한 효과가 컸습니다.
전일부터 로봇 섹터 순환매가 시작되면서 러셀의 저평가 해소 무인지게차 상용화 본격화 기대감이 폭발했습니다. 토론방에서는 러셀 물류 로봇 진짜 대장 AGV 공급 확대 뉴스 나올 듯 테마 따라 상한 직행 의견이 쏟아지고 있어요. 단기 과열 우려는 있지만 테마가 지속되면 추가 탄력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3위 HM넥스 29.96% 상한가. HM넥스는 정밀 부품 커넥터 전문 기업으로 협동로봇 자동화 장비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공급 기대감이 오늘 제대로 터졌어요. KH바텍 등 대장주 상승에 따른 동반 효과가 극대화되면서 전체 로봇 테마 수혜주로 분류됐고 특별 공시는 없지만 섹터 강세에 완벽히 동조 상승했습니다. 순환매 성격이 강하지만 로봇 부품주 대거 상한가 속에서 HM넥스 저평가 해소 정밀 커넥터 실질 수주 기대 의견이 주류예요. 토론방 반응은 로봇 부품주 따라잡기 시작, HM넥스도 곧 추가 상승으로 뜨겁습니다. 테마 약화 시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현재 모멘텀으로는 중기적으로도 주목할 만합니다. 4위 더 큐브앤드 29.96% 상한가. 더 큐브앤드는 로봇 AI 데이터 센터 관련 부품 장비 테마로 엮여 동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정확한 공시보다는 전체 로봇 섹터 상승에 따른 수급 몰림 현상이 주원인이고 저가주 특성상 개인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유입됐어요. 토론방에서는 큐브앤 로봇 관련주 재평가 테마 따라잡기 각 AI 로봇 시너지 기대 의견이 다수입니다. 단기 테마주 성격이 강해서 조정 시 빠르게 내려갈 수 있으니 단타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 안전해 보입니다. 5위 BK홀딩스 29.96% 상한가. BK홀딩스는 로봇 자동화 설비 관련 지주사 포지션으로 테마 동조 급등을 이뤘어요. 자회사 사업 연계 성로봇 관련 투자이 부각되면서 시장에서 지주사 프리미엄 기대감이 폭발했습니다. 공시보다는 순수시장 분위기 타고 상승한 케이스지만 로봇 대장주 따라가기 효과가 컸습니다. 네이버 토론방 반응은 BK홀딩스 로봇 따라간다 지주 프리미엄 붙을 듯으로 긍정적이에요. 테마 소멸 시 급락 위험이 크니 모멘텀 확인 후 진입하세요. 6위 인베니아 29.96% 상한가. 인베니아는 정밀기계 로봇 부품 제조 강점으로 협동로봇 테마 수혜주로 꼽히며 상한가에 합류했습니다. KH바텍 등 선두주 상승에 따른 동반 효과가 극대화됐고 특별 이슈보다는 섹터 전체 상승 동참 성격이 강해요. 토론방 일부에서는 인베니아 로봇 부품 실질 수주 기대 정밀기계 강점 부각 의견이 나옵니다.
단기 과열 국면이라 변동성 주의가 필요하지만 로봇 테마 지속 시 반등 여력 충분합니다. 7위. 금호전기 29.86% 상한가, 코스피 희귀 상한. 금호전기는 전기전자 부품 분야에서 로봇 자동화 장비 관련 수요 기대감으로 코스피 상한가를 기록한 희귀 종목이에요. 정확한 공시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테마 연장 선상에서 개인 매수세가 폭발하면서 상한 직행했습니다. 토론방에서는 금호전기 로봇 커넥터 관련 코스피 상한 희귀성 전자부품 수요 폭증 언급이 집중됐어요. 추가 모멘텀 부재 시 빠른 이탈 가능성이 있지만 오늘처럼 테마 강세 시 코스피 상한 희소성으로 주목받았습니다. 8위. 저스템 29.9%대 상한가. 전체 섹터 강세에 따른 동반 상승 패턴으로 특별 이슈보다는 수급 몰림 성격이 강해요. 토론방에서 유사 로봇 관련주 언급이 활발하고 저가 테마주 중심 랠리 속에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테마 중심 단기 매매가 적합하며 변동성 매우 높아요. 9위. TS트릴리온 29.9%대 상한가. TS트릴리온은 로봇 물류 자동화 또는 관련 부품 테마로 엮여 저가주 특성 테마 동반 효과로 상한가를 쳤어요. 공시 미확인이나 시장 분위기 타고 폭발적 상승했고 네이버 토론방에서는 TS트릴리온 로봇 관련 재료 저가 따라잡기 의견이 분분합니다. 변동성이 극도로 높아 단기 트레이딩 중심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10위. PJ전자 27% 상한 미달성. PJ전자는 로봇전자 부품 테마 동조 상승으로 27%까지 치솟았지만 다른 상한가 종목 대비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상한 미달성했습니다. 정밀 전자부품 공급 능력이 부각되며 후발주자로 상승했으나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작아요. 토론방 기대감은 PJ전자 곧 상한 갈 듯 추가 모멘텀 시 도전으로 여전합니다. 테마 재점화 시 상한 도전 가능성 있지만 지금은 숨고르기 국면입니다. 오늘은 협동로봇 무인물류 로봇 부품 테마가 시장을 완전히 장악한 날이었어요. 대부분 저가 중소형주 중심 상한가 랠리라 테마 순환 속 변동성이 엄청나니 추격 매매는 절대 금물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입니다. 화이팅!